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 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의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같이 읽읍시다. 예수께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교도와 말씀을 가지고 나인성으로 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 옆에 번호 인사합시다. 예수님과 함께 갑시다.
예수님과 함께 갑시다.
어느 백부장의 믿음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지난 주간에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소문만 듣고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었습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의 전통, 그것을 잘 알고 있어서 유대인을 통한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이 가버나움 지역에 가까이 오셨을 때, 자기 집에 가까이 오셨을 때는 친구들을 통해서 부탁했습니다. 수고하지 마시고 말씀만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만으로 된다는 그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 말씀에 순종할 준비까지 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가 본 적이 없다. 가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 즉시 하인이 낫게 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멘 할 때 하나님께서 즉시 저와 여러분 현장에 역사하실 그 역사를 믿음으로 바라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나인성으로 가신 예수님. 이 나인성과 가버나움의 거리가 어느 정도냐? 한 약 40km쯤 떨어져 있습니다. 하루길쯤이에요. 뭐 교통수단이 그렇게 우리 지금처럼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루길을 걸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이 중요한 현장을 가시기 위해서 마치 그렇게 하루길을 나인성을 향해서 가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인이라는 성, 이 나인이라는 지역 이름입니다. 이 성의 이름이 나인인데 뜻이 뭐냐? 즐거움이라. 즐거움, 만족, 행복, 기쁨, 이런 의미가 그 안에 있는데, 이런 나인성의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떤 상태냐? 슬픔과 절망에 잠긴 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세상을 조명하고 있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혼자 간 게 아니라 제자들과 많은 무리와 함께 동행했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정말 저와 여러분이 주어진 현장에 참된 기쁨과 참된 소망을 주러 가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나인, 즐거움, 예쁘다, 이런 성의 이름입니다. 어떤 느낌입니까? 마치 에덴 동산의 의미와 비슷합니다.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는데 오늘 본문에 뭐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많은 무리들이 함께 동행했다. 어떤 느낌입니까? 의도적으로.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나인성으로 함께 가신 것입니다. 뭐 때문에요? 뭔가를 보여주려고. 예수님께서. 자, 오늘 12절에 보니까 성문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자, 여러분 나인성의 그 길이 있잖아요. 이 길이 넓지 않습니다. 성문에 되어 있는 이 길은 왕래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딱 외길입니다. 외길. 외길에서 딱 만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인성에 딱 도착했을 때 그때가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장례가 일어나는 그 상황에 딱 접한 것입니다.
죽음으로 인해서 슬픔에 잠겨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장례가 어떤 장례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다. 독자입니다. 독자. 여러분, 독자가 죽어도 기가 막힌데 그것도 남편 없이 이 독자를 키웠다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어머니에게는 자신의 인생 전부입니다. 자신의 인생 전부와 같은 외아들이 죽은 것입니다. 더 슬펐던 것입니다. 이런 슬픔과 함께 절망의 상태. 오늘 보니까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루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그 성의 많은 사람들은 이 장례 현장에 그와 함께 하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 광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데 그 뒤에 그냥 울면서 그냥 같이 따라와주는, 이게 이제 세상 사람들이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위로고 격려입니다. 그 이상은 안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나인성에 가셔서 이 중요한 일이 벌어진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을 떠난 세상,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정말 즐겁고 이쁘고 행복하고 그런 나인성이어야 돼야 되는데 실제로는 슬픔과 절망밖에 없는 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기쁨처럼 보여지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누구에게나 다가와야 될 이 죽음, 이 죽음의 현장에 우리 주님이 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가족들에게 중요한 질병과 문제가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슬픔에 절망에 잠겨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불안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 현장에 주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간에 손을 대신 예수님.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자, 불쌍히 여기셨다. 과부를 보시고 보자마자 과부라는 것을 예수님이 바로 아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면서 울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슬퍼하고 있는데 슬퍼하지 말라. 절망하고 있는데 그 절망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14절에 중요한, 가까이 가서 그 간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고. 여러분, 그 간에 손을 대셨다. 여러분, 간에다가 손을 댄 거는 어떤 의미냐? 죽어있는 시체에 손을 댄 것과 동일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떤 의미냐면요, 레위기 22장 4절에 보니까 시체의 부정을 접촉하는 자는 함께 부정하게 된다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 간을 만졌다는 자체가 예수님이 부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은 어떤 의미로 간을 만졌겠습니까? 스스로 부정하게 되어지려고. 마치 어떤 모습이죠? 저와 여러분의 죄와 죽음을 대신 짊어지시는 모습으로 간을 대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청년아 일어나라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본인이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임을 말해주고 있지만은 또 다른 의미가 뭐냐? 율법에는 이 시체를 만지고 간을 만지면 부정하게 되는데, 오늘 예수님은 율법과 달리 자신에게 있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더 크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죽어있는 청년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율법은 죄로 인해서 죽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질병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을 때는 그리스도의 그 생명과 생명력은 율법과 반대로 일으킬 수 있는, 율법의 결론은요, 죽음입니다. 죄를 지으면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을 죽음 가운데서 살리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이 뭘 원하시느냐? 제자들이 함께 동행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처럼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사람, 복음으로 그런 살리는 자가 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15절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여러분, 죽었던 자가 일어나서 앉아서 말도 했다. 생명의 역사로 이 죽었던 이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됐어요. 여러분, 실제로 살아있지만은 저와 여러분 나이를 먹으면 뭐해야 됩니까? 갈수록 여러 가지 세포들이 죽습니다. 약해지고. 그래서 이거를 그렇게 버텨보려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세상에 좋은 걸 가지고 막 애를 씁니다. 그걸 소위 말해서 발악이라고 하는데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 우리 권사님 아들 결혼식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신부 어머니하고 신랑 어머니 둘 다 드레스를 입는다길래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조금 걱정이 돼요. 나는 이제 드레스 가면 흰 드레스를 생각했는데 흰 드레스 이거 감당하겠나 이렇게 속으로 했는데 어제 내가 사진 올린 것처럼 녹색 드레스를 입는데 아이고 보는 순간에 아우 잘 어울린다 이런 생각을. 그리고 뭐 이게 뭔가 또 좀 관리를 하시는데 또 살도 이게 싹 들어가고 이렇게 뭐 그래서 아우 저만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집사님도 같이 그걸 느꼈어. 아, 잘 어울리. 예, 잘 어울리더라고 실제로. 근데 예, 그거는 어제입니다. <laughs> 그때입니다. 그때. 예, 그래서 뭐 결국 남는 거는 사진밖에 없다고. <laughs> 사진을 찍어놔야지 나도 했지. 예, 이렇게 되지요. 시간 지나면 안 된다. 그게 우리 안에 있는 세포들이 자꾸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뭐 우리 아이들도 뭐 늘 제보고 뭐 아이들 전체가 아니고 진세가 늘 내보고 운동 좀 해라.
나는 나름대로 운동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운동은 무슨 뭐냐, 지가 하는 운동을 들고 뭐 이런 걸 좀 하라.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운동 좀 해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정제를. 그러니까 배가 그렇지. 그 내가 내 배가 어때서 이게 지금 이건 아주 괜찮은 상태인데 지금. 두 사람 말이 다 맞고 틀립니다. 지 관점에서 볼 땐 배가 나오고, 내 관점에서는 배가 안 나오고. 그런데 결국은 시간 지나면 이제 그렇게 이제 갑니다. 그냥 막 아무리 애를 써도 그래야 됩니다. 오늘 정상적으로 돌아왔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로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어머니에게 주셨다. 살아있는 아들을 이 어머니에게 주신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회복이에요. 참된 기쁨, 참된 즐거움을 회복시켰어요. 그런데 이런 광경을 본 거기 있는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과 그 장례에 함께 슬퍼했던 모든 사람이 16절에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이 16절의 이 말은요, 그냥 요 광경만 가지고 반응을 한 게 아닙니다. 이 속에는 무슨 고백이 나온 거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최고의 찬사로 큰 선지자가 일어나셨다. 그들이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찬사입니다. 그런데 또라고 하면서 그 다음 말이 이들에게 중요한 고백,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이 말이 어떤 의미냐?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끊어진 400년 넘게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완전히 끊어져 있는 암흑기의 그런 상태를 이들이 계속 경험하다가 도대체 하나님이 언제 역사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지역에, 우리 가정에 도대체 하나님이 언제 역사하실 거예요? 이 중요한 사건 때문에 그들에게 뭐가 회복되냐? 하나님을 기대하는 게 회복됩니다.
어떤 의미지요? 하늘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400년 넘게 그들에게 느껴진 하늘이 닫혀 있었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침묵을 깨고 하나님의 역사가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잃어버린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회복시켜주는 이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나인성으로 가신 이 예수님을 적용해보면요, 오늘 분명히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 제자들. 이거는 바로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해주냐? 우리가 오늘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제자들처럼 우리 자신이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함께 나인성으로 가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한 이 모습을 여러분, 결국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교회입니다. 우리의 교회가, 함께하는 제자교회가 바로 이 나인성과 같은 이 세상 현장에 하나님을 떠나서 슬픔과 절망 속에 있는 그 사람들을 정상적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회복되도록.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죽음은 그야말로 슬픔과 절망의 상태였습니다. 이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가 나왔습니까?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셨다 했습니다. 이 불쌍히 여기셨다는 이 원문은 어떤 원문이냐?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처럼 함께 느낀 것입니다. 그냥 애처롭게 본 게 아닙니다. 불쌍히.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쳐다보면서 본인의 창자가 끊어지는 그 고통처럼 함께 느꼈어요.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느냐? 이게 필요합니다. 중요한 문제가 생기고 여러분 가족들에게 중요한 사건과 질병이 왔을 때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게 아니라 불쌍히 함께 고통을 느끼는, 그리고 간에 손을 대신 예수님, 대속의 십자가 복음, 그 복음을 대어주는, 그러면서 뭐죠? 참된 기쁨과 즐거움. 이 부분이 회복되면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까지 회복됐어요. 제가 오늘 복음 양용 메시지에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마치 이 현장이 어떤 현장입니까? 죽음의 현장입니다. 왜 구약 율법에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다고 얘기합니까? 시체는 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시체를 만지면 죄가 전염된다. 그것 때문에 부정한 겁니다. 그러면 결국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뭐를 우리에게 조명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죄와 저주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세상 사람들은 또 많은 기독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왜 붙잡느냐? 그들이 싫어하는 저주, 저주와 재앙의 원인이 뭡니까? 죄입니다. 그들이 싫어하는 게 뭐냐? 고통입니다. 실패입니다. 그 원인이 뭐죠? 하나님 떠난 겁니다. 그들이 싫어하는 것이 바로 영적인 문제요, 멸망입니다. 그 원인이 뭐죠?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고 그리스도 일을 하셨습니다. 결국 그리스도를 붙잡는 이유가 저주를 해결하고 고통과 실패를 해결하고 영적인 문제와 멸망을 해결하는 그리스도냐? 하나님은 그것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대속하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절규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절규 앞에 하나님 침묵하신 가장 큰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 완전히 관계가 삐뚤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 관계를 회복시키도록 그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과 제대로 된 교제가 안 되고 있는 그거를 회복하도록. 이게 중요합니다. 이 말을 알아들어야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결국 이 어마어마한 죄와 그 다음에 하나님을 떠난 것과 그 다음에 뭐지요? 사단의 역사, 이 속에 간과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죠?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말씀에 대한 그 불신앙, 그것이 결과적으로 죄를 짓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사단에게 잡히는. 그러면 결국 무슨 말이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돼서 결국 뭐가 회복돼야 되느냐? 하나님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영광이 저와 여러분이 다시 회복돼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그 다음 뭐랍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룰 수 없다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뭐가 회복돼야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돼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17절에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예수에 대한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리스도의 소문, 죽은 자를 살린 그 소문만 퍼진 게 아닙니다. 뭐가 퍼졌냐? 하나님에 대한 기대에 대한 소문. 드디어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셨다. 400년 넘게 침묵하셨던 그 하나님이 드디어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우리 큰 선지자가 주어졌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보신다. 이 소문이 곳곳에 퍼졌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런 중요한 역사가 사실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우리 주님과 함께 나인성으로 가는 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